자, 안녕하십니까, 대장주식입니다. 그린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이 트럼프 관련주로 금요일날 초급등을 한번 하고 나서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에서 빌빌대는데 이게 결국은 차트적으로 보면 그런 거예요. 그린케미칼에 오랫동안 형성되었던 여기 라인, 그냥 여기 라인을 뚫어주지 못해가지고, 그냥 여기 라인을 뚫어주지 못해가지고 올라갔다가도 빠지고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여기 라인을 지탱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쪽에 이 갭 벌어진 거는 어떻게 보면은 완충지대처럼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벌어진 이 갭을 어느 정도 메꾸는 움직임은 안 나올 거예요. 하지만은 이 위쪽에서 다량으로 형성되었던 여기 매물벽, 이 벽들을 결국은 뚫어줘야 되는 건데 이거를 뚫어주고 나야지 나는 이제 타점이 다시 한번 잡힐 것 같아요. 물론 분명히 여기에서는 거래량이 한번 튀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유지를 튀면서 유지를 했을 때 한 번 정도는 들어가서 짧게 이렇게 먹고 나올 수는 있는데 여기서 한번 먹고 나와서 여기를 지탱을 못했잖아. 무너졌잖아. 그러면은 여기를 받쳐주고 있는 건 확인이 되지만은 아무래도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받쳐주고 나서 돌파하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봐요. 지금 주식시장은 우리나라 시장 진짜 불안하죠. 뭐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뭐 이것저것 문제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그린케미칼 트럼프 정책주로 굉장히 많이 엮이면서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차트상으로 여기 아래 갭이 벌어졌기 때문에 불안불안하고 또 시장이 억까면 밑으로 훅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받쳐준다고 해서 아래쪽에서 들어가기보다는 확실하게 올라가면서 여기 아까 형성되었던 이 매물벽, 이 매물벽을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은 나는 그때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봐요. 지금은요 아래쪽에서 뭔가 저점이라고 들어가는 그러한 안정성이 형성된 주식이 아니에요. 주식시장이 아니에요. 지금은 확실하게 올라가는 친구들이 올라가는 더러운 진짜 강한 놈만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이런 시장에서는 확실하게 뚫어주는 돌파 타점을 잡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그린케미칼도 이러한 돌파 타점이 잡혀야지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이거 그린케미칼 트럼프 관련주로 주식 분명히 좋습니다. 타점 한 번만 제대로 잡으면요, 예전에 엄청 높은 가격을 형성했던 이 예전의 영광까지도 나는 충분히 이런 것들이 돌파해 나가면서 여기 거래량들 돈 들어왔던 것들 대비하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확실한 돌파 지점에서 타점 한 번만 노리면 된다고 봐요. 이 타점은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대로 된 타점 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종목 바로 타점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타점이라는 게 그냥 사면 됩니다, 얼마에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타점이 아니에요. 디테일에 따라 다르고 시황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제대로 이야기를 못하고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타점이 뚝딱뚝딱 한다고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제 자랑이긴 합니다만은 계엄정국 시장 얼마나 혼란스럽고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이벤트였단 말이에요. 왜? 일주일에 500% 이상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계엄령 12월 3일 10시에 일어났죠. 오후 10시에 일어나서 12월 4일 새벽 1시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날 12월 4일 수요일 아침에 저는 그냥 아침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이거는 이재명, 한동훈, 조국 가야 된다. 얘네들만 뉴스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장전에 그냥 한동훈 관련주, 조국 관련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근데 전부 다 갭이 많이 떴어. 이재명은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고요. 그래서 뭐 VI 가고 상한가 가고 그랬는데 얼마 못 봤어. 화천기계 상한가 갔는데 12%가 뭐냐. 얼마 재미를 못 봤어요. 그리고 힘없길래 그냥 다 정리했어요. 해서 22% 수익을 받고 다음날부터 이제 이재명 주가 조금 살만한 게 보이더라고. 자, 이스타코 카스 역시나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8시 57분. 자, 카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단 말이지. 이날 마이너스 9%. 카스 점상간 다음날 마이너스 9%로 시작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냅뒀어 그냥. 쫙 여기까지. 실제로 이날 정리를 했었으니까. 아 진짜. <laughs> 자, 그 하고 보면은 이스타코도 많이 안 뛰었어요. 이스타코도 점상한가 간 다음날 한 1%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사자 말자 VI 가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뭐 계속해서 납뒀고 다음날은 사실 정치 테마주가 살만한 게 없어서 전부 다 계속 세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스타코 카스는 이미 샀고 그래가지고 그냥 정치 테마주 아닌 걸로 사서 가볍게 한 8% 정도 수익을 냈어요. 6, 8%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이 지나는데 어차피 주말에 냅뒀었어요. 왜? 어차피 탄핵 정국이고 계속해가지고 탄핵시켜라고 하고 하니까. 그때 안철수 당대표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합니다 해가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써니전자 들어갔어요. 알렙이랑. 그리고 동신건설이 이재명 대장주거든요. 그랬는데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어. 마이너스 9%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실제로 이날이죠. 마이너스 9%를 시작했는데 얘가 또 쫙 하고 힘을 세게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조금 늦긴 했지. 그랬는데 그래도 VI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10%. 그래서 이렇게 세게 들어가니까 또 세게 올랐어요. 뭐 이스타코 뭐 또 올랐습니다. 한 종목으로 80% 뭐 난리 났죠. 동신건설 VI 달성 뭐 2VI 하면서 그랬죠. 하고 다음 날은 어차피 동신건설을 정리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다음 날 이제 거래 정지도 되고 끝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12월 10일 날 코이즈까지 매수를 했고, 뭐 실제로 보면 계속해서 들고 갔었던 것들이 보입니다. 하고 나서 이게 화요일 성적표예요. 상한가 간 것 빼곤 다 정리를 했어요. 동신건설 정리하고, 안철수 관련주들은 제가 왜 정리한 줄 아세요? 안철수는 솔직히 냅뒀으면 더 갔을 거예요. 보면 써니전자만 봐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이날 정리를 했는데 이게 화요일이야. 이게 화요일. 12월 10일 화요일. 이날 정리를 왜 했냐면은 그냥 안철수가 탄핵에 찬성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아니 주가는 본래 저렇게 어설픈 간 잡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냥 팔았어요. 동신건설은 다음날 거래정지니까 팔았어. 하면 63 더하기 37 하면은 이게 100, 여기 20% 하면은 이게 120 정도 된단 말이야. 120% 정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상한가 간 나머지 3인방은 수요일날 다음날 정리를 했지. 이거는 목요일이 마녀의 날이라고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끝물이기도 하고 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스타코 204%, 카스 141%, 이게 두 개 더하면은 345%, 그렇죠. 거기에다가 코이즈 35% 하면은 이게 380%, 아까 120%, 이거 두 개 더하면 500%, 여기에다가 노을이랑 그거 더하면 522%인데 위츠 중간에 한번 상가하면은 530%. 그러니까 계엄 정국이란 이벤트 때 일주일에 제가 530%를 낸 거예요. 530%. 이게 되나요? 되니까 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힘 몰아치는 걸 잘해요. 급등을 한 종목도 나는 불타기를 들어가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나는 떨어져서 밑바닥 잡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지금같이 불안한 시장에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위 애지간히 주가 형성에서 위로 올라간 건 잘 안 뺀단 말이야. 그럼 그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고 간단 말이야. 테마가 확실하게 돌면 확실하게 잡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 타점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힌단 말이야. 심지어 타점 잡히면 장전에 알려줘요. 들어가자고. 아침부터 매일매일 수익 내다가 오늘 내 종목 드디어 타점 잡혔네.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갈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아침부터 제가 그냥 싹 다 보내드릴게요. 뭐 물론 장중에라도 잡히는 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저는 1VI 정도 가면 과도 이거 더 올라간다 싶으면 때려니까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구독 안 해도 됩니다. 구독 안 해도 되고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해 주시면 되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안 해도 되고 뭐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부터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봅시다.